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기는 고향을 등진 어느 가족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사사시대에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베들레헴 성읍의 유지로서 비교적 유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자연재해 흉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제멋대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요 징계였습니다. 따라서 흉년을 보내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자신들의 삶을 돌이키는 것, 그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욕심과 욕망으로 살아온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엘리멜렉은 회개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이끌고 모압 땅으로 갑니다. 자신의 잘못을 돌이키기보다는 보이는 흉년이라고 하는 어려움을 피하기에 바빴던 것입니다. 엘리멜렉, 그의 이름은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그에 맞지 않게 자신이 주인인 선택을 하며 산 것입니다. 어리석은 선택이었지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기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더욱 집중해야 할 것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그것이야말로 돌이킬 수 없는 실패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면 위기가 기회가 되지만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보이는 성공도 실제로는 실패로 가는 길입니다. 따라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힘든 때일수록 하나님과의 약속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엘리멜렉은 이방 땅 모압에서 오르바와 룻이라고 하는 이방 며느리를 얻습니다. 원래 율법에서는 유대인들에게 다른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여자와의 혼인을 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것은 하나님을 떠난 엘리멜렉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 곁에서 떠난 엘리멜렉 가족은 징계를 받습니다. 모압에 간 지 얼마 안 되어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게다가 두 아들도 죽습니다. 결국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만 남았던 것이지요. 고향 땅 하나님의 품을 떠난 나오미는 참담하고 슬펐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나오미를 부르십니다. 그녀를 돌이키시어 고향으로 인도하시지요. 그래서 나오미는 모압 여인인 며느리들에게 각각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첫째 며느리인 오르바는 돌아갔는데 둘째 며느리인 룻이 어머니와 함께 가겠다라고 그렇게 나섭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룻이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을 말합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르겠다고 결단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그녀의 말 속에서 드러납니다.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라는 것입니다. 즉 그녀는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오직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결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인 자신은 모압의 여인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약속의 땅, 하나님의 품에서만 살고 하나님의 품에서 죽으리라 라고 하는 것을 결단하여 보여준 것입니다. 결국 나오미는 룻과 동행하였고 두 사람은 베들레헴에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슬픔과 어려움을 당한 그녀를 안타깝게 여기며 이 사람이 나오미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자신을 기쁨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오히려 마라, 참으로 힘겨운 고난, 아픔, 그런 마라로 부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표현대로 풍족하게 모압으로 갔다가 비어서 돌아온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한 자신들에게 하나님께서 징벌을 내리셨음을 그녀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한 이 시간 나오미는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은 하나님을 외면하는 어리석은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셔서 다시 약속의 품, 사랑의 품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두 여인에게 축복의 조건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형편을 이겨낼 길을 열어주신 것이지요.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두 여인이 돌아왔을 때 보리 추수 시작할 때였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나갈 때는 흉년이었지만 지금 돌아올 때는 풍년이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즉 하나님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두 여인을 위하여서 살 길을 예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게다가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를 통하여서 고엘, 즉 기업을 물을 자, 가문을 책임져 주는 이로 삼아 주셨습니다. 보아스는 나오미 가문의 고엘이 되어서 룻과 결혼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이 오벳, 즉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머니 나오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한 약속의 사람 룻을 통하여 메시아의 약속, 구원의 약속을 성취해 가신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살아가던 삶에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미의 가정이 보이는 세상의 두려움에 갇혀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힘을 의지할 때, 나아가 세상의 위안을 구하려 했을 때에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형편과 상황이 더욱 어려워진 가운데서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넓은 품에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그들을 축복하여 주십니다.
교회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 나오미와 룻처럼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며 문제가 너무 크다라고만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우리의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가 마무리해가는 이 시간, 우린 여전히 우리를 둘러싸고 얽어매는 문제에 가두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문제에 사로잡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하나님께로 돌이키오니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옵시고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자리로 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오미와 룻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힘써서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